제가 저번에 칼스킨 티어표, 요원 티어표, 밴달 스킨 티어표, 팬텀 스킨 티어표 이렇게 여러가지 발로란트에 관한 것에 대해서 tier를 매겨봤는데 오늘은 오퍼레이터를 tier로 매겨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아락시스 오퍼레이터인데, 아락시스 오퍼레이터는 제가 최근에 상점에 떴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정말 살까 말까 고민을 했었습니다. 그 정도로 이게 오퍼레이터 스킨 중에서는 탑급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가지고 저는 S나 아니면 A를 주고 싶은데 아락시스 오퍼레이터보다 더 상위 호환인 스킨들이 많기 때문에 아락시스 오퍼레이터는 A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크라이오 스테이시스 오퍼레이터죠. 근데 이거는 오퍼레이터 스킨 중에서 음, 안 좋은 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전체적인 오퍼레이터 스킨 중에서는 B나 A를 줄 수 있지만 지금 여기 보면은 대부분 다 좋은 것들이잖아요. 근데 그 좋은 것들 중에서 저는 C나 D를 주고 싶습니다. 엘더플레임 오퍼레이터 이거 좋긴 좋은데 옛날에 나온 오퍼레이터 스킨이다 보니까 퀄리티가 요새 나온 오퍼레이터 스킨에 비하면은 많이 떨어지는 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B를 주고 싶네요. 그 다음은 포세이큰 오퍼레이터인데 약탈자 오퍼레이터 다음에 포세이큰 오퍼가 좋다 뭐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제가 포세이큰 오퍼레이터를 써봤을 때도 꽤나 맞돌이인 편에 속했습니다. 그래서 포세이큰 오퍼레이터는 A 앞에 주겠습니다. 그 다음은 글리치팝 오퍼레이터. 글팝 오퍼 좋긴 좋은데 제 생각에는 솔직히 글팝 오퍼보다 더 좋은 오퍼레이터가 많은 것 같아요. B 정도 주고 싶습니다. 임페리움 오퍼 모션 좋고 마무리 모션 좋고 소리 좋고 깔 게 없거든요. 그리고 임페리움 오퍼가 좀 최근에 만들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퀄리티가 좋아요. 그래서 음, S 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아이온 오퍼레이터죠. 상점에 떴는데 안 샀습니다. 왜냐? <laughs> 이게 떴거든요. 이거랑 이게 같이 떴어요. 그래가지고 이걸 샀습니다. 그치만 그렇다고 해가지고 아이온 오퍼레이터가 안 좋다는 건 아니에요. 약탈자 오퍼레이터가 너무 좋아가지고 아이온 오퍼를 안 산 거지 나름 좋거든요. 얘도. 여기? 여기 좀 고민되는데 여기 줄게요. 여기 여기 자 여기. 네. 자, 그 다음은 메이지펑크 오퍼레이터. 저는 근데 메이지펑크 오퍼레이터가 제 개인적으로 좋은 것 같아요. 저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냥 메이지펑크만의 그 디자인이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누구는 글리치팝 느낌을 좋아하면 저는 메이지펑크 느낌을 좋아합니다. 저는 음, A 주고 싶습니다. 저는 그냥 오리진을 다 싫어해요. 그래가지고 D를 주고 싶습니다. 다 그냥 좀 벌레 같아요. 예, 느낌이 좀 벌레 같아가지고 오리진을 싫어하는 편입니다. 저는 그래가지고 밴달 스킨 티어표를 할 때도 오리진을 좋은 편에 안 줬습니다. 제 기억으로 C를 줬던 것 같았는데 오퍼레이터는 더 싫어서 D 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혼돈의 서막 오퍼레이터죠. 소리도 좋고 모션도 좋고 다 좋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혼돈의 서막 디자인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혼서는 예, 성능으로 따지자면은 S나 A를 주고 싶지만 디자인 때문에 B 앞에 알이에스 오퍼레이터, 이게 일단 가격이 삼천 브이피 가까이 되잖아요. 이천구백칠십오 브이피인데 그래서 그런지 성능이나 디자인이나 그런 쪽에서는 신경을 쓴 게 되게 많이 보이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이천구백칠십오 브이피라는 그 가격이 부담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가성비적인 면에서 봤을 때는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 B를 주고 싶네요. 약탈자 오퍼레이터죠. 약탈자 오퍼레이터 장점이 뭐냐? 쌉니다. 가성비가 좋다는 점이랑 그 다음에 소리 좋죠. 그 다음에 디자인 좋아요. 그런 세 개의 장점이 종합적으로 모여가지고 아직까지도 일 tier로 뽑히는 그런 스킨이죠. 그래가지고 이건 S를 주는 게 맞다. 알지엑스 오퍼레이터. 제가 처음 오퍼레이터 스킨을 산 게 알지엑스 오퍼였어요. 그냥 충동적으로 샀는데 지금까지 제가 이걸 쓰면서 장점을 뽑자면은 디자인이 되게 예쁩니다. 크로마가 여러 개 있고 그 크로마마다 불빛의 색깔이 바뀌니까 예쁜데, 개인적으로 알지엑스 오퍼가 총소리는 오퍼레이터 스킨 중에서 제일 안 좋다 봅니다. 그냥 기본보다 안 좋아요. 그 뭐랄까 죽였을 때 타격감이 없어. 그래가지고 지금 살짝 후회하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C를 주고 싶네요. 빛검 오퍼 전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그 이유가 일단 뭐냐, 마무리 모션이랑 총소리가 되게 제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디자인도 예뻐가지고 저라면은 어, S를 주고 싶은데 임페리움이나 약탈자처럼 제가 봤을 때 빛의 감시자도 깔 게 많이 없거든요. 그리고 크로마도 예뻐. 녹색이든 분홍색이든 보라색이든 다 예뻐가지고 S를 주고 싶습니다. 자, 마지막은 용맹한 영웅 오퍼레이터입니다. 중국풍이라고 해가지고 엄청 사람들이 싫어했는데 지금도 싫어하는 사람이 있죠. 근데 성능은 진짜 인정해야 돼요. 우리가 밴달 스킨을 쓸 때 프라임 밴달을 쓰면 에임이 보정되는 것처럼 용맹한 영웅도 제가 볼 때 그거랑 비슷하거든요. 그냥 약탈자 오퍼랑 포세이큰 오퍼 다음으로 좋은 것 같아요. 어쩌면 포세이큰 오퍼를 뛰어넘을 수도 있다고 봅니다. 그래가지고 예, S를 주고 싶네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퍼레이터 스킨 티어표를 매겨봤는데 언제나 제 주관적이고 저의 개인적으로 만들어낸 표이기 때문에 너무 과몰입하지 말아주세요.